수퍼 이삼 힐링 스토리. 안녕하세요. 맨발 걷기하는 건강 메신저 수퍼 이삼입니다. 일어나면 동네 공원으로 맨발 걷기 하러 가요. 저 해를 오늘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기 검진 CT 찍는 날이에요. 일찍 나가야 하지만 매일 하는 루틴 빼먹기 싫어서 짧게라도 했고요. 매일 내 몸에 들이는 정성만큼 더 건강해진다고 믿고 있어요. 이런 저의 노력이 있으니 오늘 CT 결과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같이 병원에 가준 남편에게도 감사해요. 오랜만에 입는 환자복이네요. 제가 일 년 반 전에는 환자였었죠. 그땐 병원 창문 밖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정말 부러웠어요. 저도 얼른 나가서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싶었죠. 이제 그 창문 밖 세상에 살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검사가 끝나고 광화문에 갔어요. 딸을 만나서 맛있는 점심도 먹고 가져간 엄마표 음식도 주고 가족의 추억이 있는 디저트 가게에서 옛날 이야기, 지금 이야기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녁 먹고 나서 같은 땅에서 다시 맨발 걷기해요. 오늘 하루 정말 평범했지만 이 평범한 하루를 얼마나 가지고 싶었는지 기억하니 무한히 감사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하루도 평안하셨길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응원하는 수퍼이삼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